네, 안녕하십니까. 박이준 강사입니다. 네, 이번에 소방교 승진시험 소방공무원법 기출문제를 같이 좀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전체적으로 보면은 작년에 비해서 난이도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나름대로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요. 예, 그 시험 출제자께서 굉장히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변별력 있게 낸 흔적이 보여요. 예, 그렇지만은 이제 다 교재에 있는 것이고, 여러분 일단 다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했는데 얼마나 누가 더 많이 기억을 하고 있느냐. 그래서 이런 시험, 이런 유형의 시험은요, 시험 직전까지 계속 보셔야 돼요. 이게 숫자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전에 공부를 해놨어도 시험 직전에 안 보면 또 아리송한 그런 문제들이 나오니까요. 자, 골고루 출제를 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이제 징계 파트하고 교육훈련 파트에서 문제가 조금 숫자가 많았어요. 문항수가 많았습니다. 교육훈련 규정이 이제 전면 개정되다 보니까 그걸 반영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네, 1번 문제는 승진 대상자 명부의 작성과 관련된 문제가 나왔는데요. 지금 그 1번, 2번은 맞고요. 이거는 이제 그 뭐 기본적인 문제들인데 요거 한번 보실까요? 해설. 네. 요 숫자를 미처 챙기지 못했으면은 틀렸을 가능성이 있어요. 직장 훈련 성적 평정에는 그 숫자가 2.67이에요. 예, 2.5라고 나왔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4번 질문은 이제 체력 검정 성적은 2.5 맞는데 이게 일단 뭔지 아시죠? 그 평정 단위 기간, 평정 단위 기간이 그 중에 뭐가 2가 빠지듯이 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평정을 못 받은 경우. 그거는 그래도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 앞뒤로 있는 평정 기간의 성적과 합해가지고 2로 나누는 겁니다. 2로 나누는데 기본 그 숫자가 요게 달라요. 그죠? 하나는 2.67이었는데 그래서 3번이 틀렸습니다. 네. 그 다음에 2번 문제를 보시죠. 그 소방공무원 고충심사위원회 옳지 않은 것. 소방청에도 있고 1번은 맞아요. 소방청, 시도, 그리고 각 기관의 소방기관에 고충심사위원회를 둡니다. 2번도 이것도 뭐 잘 아시는 거죠. 중앙고충심사위원회는 그 재심 청구하고 소방령 이상의 소방공무원 고충. 그리고 여기 3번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가 아니라 이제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데 여기 틀렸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맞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어야 되는데요. 3번 지문 보실까요? 그 소방공무원이 혹시 국가유공자법 또 보훈보상대상자법에 따라 가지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범위가 어떻게 되냐. 요거 이제 조문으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교육훈련 또는 직무수행 중 사망한 사람 및 상의 다친 분.
그럼 사망한 사람에게는 이제 유족이 있을 테고, 유족. 그래서 뒷부분에 유족 나왔죠. 그리고 이제 다치신 분은 또 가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치신 분은 그 본인도 해당되죠. 예, 다치신 분 아직 사망 안 했으니까요. 본인도 퇴직한 사람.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교육훈련 또는 직무수행 중. 자, 그러면 요 3번 지문에서, 네, 3번 지문에서 요거는 없죠. 1번은 없죠. 네, 공무상 질병으로 인해 휴직하는 분은 여기 대상은 안 됩니다. 네, 나머지는 맞고요. 4번 문제 볼까요? 4번 문제 옳지 않은 거. 이 임용권 위임 문제가 나오면 좀 어려운 편이죠. 여러분 느끼실 텐데, 네, 모르겠습니다. 현직에 계신 분들이 이거 쉬운 문제입니까 혹시? 네. 이게 구조를 보면, 예, 소방청장의 권한이 요 뒷부분부터 보셔야 돼요. 지금 대통령의 권한을 이게 소방청장과 시도지사에게 이렇게 위임할 수도 있죠. 그러면 이걸 받아가지고 다시 소방청장이 각 기관장에게 이렇게 위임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엄청나게 지금 뭐 어렵게 낼 수도 있는데요. 예, 지금 그 4번에 4번이 왜 틀렸냐. 소방정인, 예, 지방 소방학교장의 강등이라고 되어 있죠. 시도지사에게 위임하냐. 시도지사에게 위임하는 건 여기 보실까요? 네. 그 세 번째 칸에 있죠. 세 번째 칸에 보면은 그 시도 소속 지방 소방본부장 및 지방 소방학교장은 제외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이 시도지사에게 위임하는 거 있죠. 요건 제외합니다. 그러면은 누구의 권한이라는 거죠? 제외가 됐으니까, 예, 소방청장의 권한으로 그냥 남아있는 겁니다. 남아있는 겁니다. 이게 괄호친 부분을 냈기 때문에 맞출 수는 있었네요. 조금 어렵게 냈어도요. 다른 부분들은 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5번. 이건 뭐 쉽죠. 그래서, 쉬운 것보다도 <laughs> 이제 이것도 암기를 해놓았어야 되는데, 소방 그 지휘관장은 소방령 이상이에요. 네, 소방령 이상. 1번이 바로 틀렸습니다. 소방정이 아니라 소방령 이상. 나머지는 뭐 어려움이 없습니다. 맞죠, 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 6번 문제 있죠? 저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여러분은 다 맞추셨는지 모르겠네. 이게 1차 평정자, 2차 평정자. 네. 아마 이제 <clears throat> 그 연상을 해가면서 여러분 현직에 계시니까 연상을 해가면서 뭐 최대한 학습을 하셨으면은 맞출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clears throat> 표가 워낙에 큰데 살짝살짝 바꿔서 출제를 했으니까요. 아, 이런 문제가 출제됐구나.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맞추셨기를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7번 문제입니다. 소방공무원 인사위원회. 자, 1번에 보면 소방청장의 자문에 의하게 해서 소방청의 인사위원회 듭니다. 인사위원회는 이제 소방청과 시도에 있죠. 그리고 2번도 이거 맞습니다. 네, 인사위원회에서 하는 일들 잘 썼고요. 그리고 3번도 맞고요. 위원장 포함해가지고 5명에서 7명 이하. 요 7번에 4번. 이 최근에 개정됐다는 건 아시죠? 그래서 어떻게 개정됐냐면 <clears throat> 시도에 설치된 인사위원회 위원장은 당초에는 그 지방자치단체 부단체장이었는데 소방본부장으로 바뀌었어요. 아, 그런데 이게 좀 치사하네. 이번에 개정된 게 아니라 앞부분에서 함정을 팠네요. 그래도 맞추셨죠, 여러분? 그 위원장은 소방청에 설치된 위원장은 소방청 차장이라고 했어야 되는데. 네. 자, 그리고 이번에 8번이고요. 8번 문제. 이것도 아주 뭐 심플하게 내버렸습니다. 그냥. 그래서 뭐 설명 드릴 것도 없이 이게 이제 그 <clears throat> 계급별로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맞췄으면 됩니다. 자, 9번 문제. 이것도 이번에 그 개정이 되면서 약간씩 좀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출제한 것 같습니다. 요게 그 교수요원의 결격사유. 그래서 징계처분 기간 중 안 되고 징계처분 받고 처분 기간이 끝난 날부터 2년이 지나는 사람. 직위해제 처분이 종료된 날부터 1년. 그러니까 징계는 2년, 직위해제는 1년. 이렇게 되는데 시험 문제는 엉뚱한 게 하나 들어가 있죠. 그래서 9번에 2번. 교수 역량평가 결과 부적격 판정을 받으면, 여러분 이걸 몰랐어도요. 부적격 판정을 받으면 일단 임용, 그 교수 요원으로 임용은 안 하겠지. 결격사유라는 말은요, 법으로 미리 그 임용될 수 없는 사유를 미리 법으로 정해놓는 겁니다. 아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뭔가 자격 자체가 없는 게 결격사유죠. 그래서 이 9번에 2번은 아닐 거예요. 그죠? 이런 거는 결격사유 이렇게 안 돼 있습니다. 네, 10번 문제는 이번에 이것도 뭐 대폭 다, 많이 그 점수 자체가 바뀌진 않았죠. 근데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소방정책관리자 교육, 뭐 관리 역량 교육 이렇게 바뀌고 소방위 계급이 한 단계, 한 칸 위로 올라갔죠. 근데 이거는 소방위는 그 2026년부터 실시가 되는데 이렇게 그냥 출제를 해버렸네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밑줄 친 부분을 이번에 출제를 했고 다 더하면 20이라는 얘기고, 네, 이런 문제였습니다.
자, 11번 문제. 옳지 않은 것은? 이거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이걸 어떻게 다 암기를 합니까? 되게 많은데 경우의 수가. 이거는 경체시험에서 필기시험, 체력시험, 면접시험을 실시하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시험의 종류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이때는 이제 50, 25%, 25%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걸 이제 몰랐다고 치고, 그러면 2번에 유효기간은 2년으로 하되 1년의 범위에서는 연장할 수 있다. 이건 잘 아시죠? 그리고 3번이 공채시험에서 합격자, 동점자가 나왔을 때 모두 합격한다까지는 맞고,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 설마 첫째 자리일까? 네. 이게 이제 둘째 자리냐 셋째 자리냐 이런 것들이 헷갈리는데, 요거는 이제 둘째 자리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요게 틀렸고요. 아마 요게 틀렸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정답 맞추는 데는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4번과 같은 조문이 있죠. 부정행위자 명단 관보에 기재하여야 합니다. 네, 12번 문제. 요것도 비교적 간단히 물어봤어요. 다행스럽게도. 경채시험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렇게 신체 정신장애 장애로 장기 요양이 필요해서 휴직했다가 이렇게 다시 재임용할 수가 있는데, 이분은 3년 이내에 재임용이 가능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세요. 2년이라고 해서 틀린 거냐? 그게 아니라 3년 이내에는 가능하니까 2년 후도 거기 그 안에 들어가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용소방대원은 뭐 소방사라는 거 잘 아시잖아요. 네, 바로 맞출 수 있습니다. 네, 소방사 계급이죠. 그리고 경위 계급의 경찰 공무원은 소방위 계급으로 임용하고, 변호사 시험 합격자는 소방령까지 임용하고, 이건 많이 다루었습니다, 우리가. 네, 13번 문제도 이것도 뭐 쉽게 내는 문제인데요. 1번 문제는 3시간 이내에, 이때는 이제 신고해야 되고, 그리고 2번은 설마 이게 소방활동 중에 안전사고는 매우 중요한 중대한 사안이고, 이거는 뭔가 그 통일적인 기준이 필요한데 소방서장이 아니라 이제 소방청장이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포상휴가 10일 이내에, 작년에는 요거 그냥 포상휴가 요거만 달랑 물어봤었는데 또 냈네요. 4번은 공가 규정이 많이 있는데 이거 있겠죠? 그죠? 법률에 따라 투표에 참가할 때 공가 처리하는 거 있겠습니다. 이 공가가 뒤쪽에 문제가 한 번 또 나왔어요. 자, 14번.
와, 지금 이거 이번에 시험 보기 그 전날인가 전전날에 어떤 한 수험생분이 질문을 하셔가지고 이거 산출 방법 알려드렸는데 의외로 이거 착각하신 분들이 그동안 공부는 했는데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걸 보세요. 요게 이제 공식이죠. 승진 임용 예정 인원수가 10명까지는 5배수예요. 그죠? 여기까지는 쉽죠. 5배수. 만약에 11명 이상일 때 어떻게 처리하냐. 이거를 <clears throat> 일단 10명까지는 기본 50명, 그죠? 기본으로 50명 플러스. 그 다음에 10명을 초과하잖아요. 초과하는 숫자만큼은 3배수입니다. 그러니까 위쪽 칸은 5배수인데 아래쪽 칸은 3배수예요. 왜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 공식을 이원적으로 만든 이유가 만약에 그냥 전부 다 5배수로 해버리면 그 승진 심사 대상 인원수가 너무 많아질 가능성이 있어요. 너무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비례해서 올라가다가 11명 지나고 나서부터 이렇게 말하자면 기울기가 낮게 이렇게 승진 대상자 수. 그러니까 이게 12명일 때는 50명에다가 초과되는 2명 곱하기 3 하면 6명이죠. 그래서 56명입니다. 이걸 혹시 잘못하신 분은 아마 4번을 <laughs> 찍었을 가능성도 있네요. 그렇죠? 이게 두 개를 합해야 되는 줄 알고 그거 아닙니다. 네, 15번 문제입니다. 자, 요게 우리가 이제 그 행정소송 피고는 소방청장을 원칙으로 하죠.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이걸 소방청장 찍었으면 안 됩니다. 잘 읽어야죠, 문제를. 그 소방정인 지방학교장에 대한 그 임용 권한이 이제 시도지사에게 갔기 때문에 그 뭐 소방정인 지방학교장 휴직, 직위해제, 정직, 복직은 시도지사의 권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시도지사를 피고로 합니다. 시도지사 조금 좀 어렵게 낸 거예요. 이거는 예전에 한번 우리 기출문제 중에 그냥 소방청장이 정답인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시도지사를 냈습니다. 네, 16번 문제. 이것도 이번에 바뀌어서 제가 이거 잘 봐두시라고 했는데 뭐 그대로 냈습니다. 직장훈련계획 수립할 때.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도 출제가 되는데 그 사이에 법이 개정됐죠. 그래서 이번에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직장훈련계획에 들어가는 것들이 이거고요. 이거고요. 뭐 여기 안 들어가 있는 것을 이제 하나 끼웠죠. 그래서 4번 같은 것은 없습니다. 4번 없습니다. 봤으면 맞추는 거고. 네. 자, 그 다음에 17번. 이것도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 소방간부 후보생 소방위로 임명할 때 그 이른바 그 최하급 기관, 최하급 소방기관에는 그러니까 최하급 소방기관에 보직해야 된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최하급 소방기관이 아닌 것들이 바로 여기서 2번, 3번, 4번이 해당되죠. 소방체험관은 이제 최하급 기관이니까 이건 아마 다 맞추셨을 것 같습니다.
네, 18번 문제입니다. 자, 이것이 이번에 개정되는데 그냥 바로 돼버렸어요. 그래서 근무성적, 뭐 경력 평정, 교육훈련 성적 평정, 이거는 연 2회 실시하되 매년 3월 31일과 9월 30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이제 승진 시험을 죄송해요. 네, 9월 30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네, 거기까지만 <laughs> 말씀드릴게요. 3월 30일과 9월 30일. 그래서 1번이 답이에요. 나머지는 이제 볼 거 없지. 네, 19번 문제입니다. 19번. 19번 문제죠. 네. 지금 그 공과 나왔습니다. 네, 이것도 제가 이렇게 많은데, 공과 규정이 이렇게 많은데. 맞추셨겠죠, 여러분? 장기 등을 기증하기 위한 신체 검사 이런 건 없어요. 아무리 봐도. 그죠? <clears throat> 뭐 건강 진단 이런 것들, 뭐 검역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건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법령이 없습니다. 네, 20번 문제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 이 부분 말이죠. 기본 교재에 없을 수도 있어요. 솔직히 하고 말씀드리면 제 기본 교재에 가는 있는데 나는 없어요. 나는 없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요걸 맞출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가 부분은 그 임명장을 주는 분은 이제 신규 채용되거나 승진되는 소방공무원에게 임명장 주는 거죠. 요거 그 법령을 갖고 볼게요. 임명장을 주고 전보되는 분들은 임명이라고 안 하잖아요. 전보는 그러니까 임용장이라고 하면 되는데, 뭐 인사발령 통지서로 가름할 수도 있고, 그럼 그거로 가름하지 뭐 다른 정답이 들어갈 수가 있나요? 여기서? 그리고 이제 사조가 있는데, 사조, 각종 인사발령을 할 때 인사발령 통지서를 주겠죠. 그러나 이제 회보로 통지할 수도 있고, 이게 혹시 모르셨어도요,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 보면 요거는 정답은 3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3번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이번에 징계위원회입니다. 징계위원회. 소방청 소속 소방중감 이하. 소방중감 이하가 소방공무원의 그 징계위원회에서 합니까? 소방중감 이상은요, 그 국무총리 소속에 있는 중앙징계위원회에서 해요. 소방중감 이상이, 그러니까 이제 틀렸죠, 바로. 소방중감 이상인 국무총리 징계위원회에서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2번은 우리가 잘 다룬 것들이죠. 동일한 2명 이상 있을 때는 그 상급기관에 설치된 징계위원회에서 하고, 그 다음에 3번, 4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총평에 써드렸는데 아까 읽지는 않았지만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거 만만한 문제는 없어요. 사실은. 만만한 문제는 없는데 다행히 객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잘 좀 포기하지 않고 잘 보면 정답은 맞출 수 있었어요. 대부분 다 맞출 수 있었습니다. 자, 21번 보겠습니다. 네, 21번. 예, 교육훈련기관에 22번이죠. 제가 21번 했고, 예, 22번입니다. 22번은 보시면 교육에 관한 것으로 옳지 않은 거. 자, 요거 10일 전까지 교육훈련 대상자 명단을 교육훈련장에게 통보하고요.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을 이제 수료 요건 기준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수료 졸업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 한 차례 다시 교육훈련을 받게 할 수 있고요. 이거 4번, 이거 많이 한 거예요. 여러분, 교육훈련 성적이 나오면 그 기관장에게 빨리 보내야 돼요. 30일은 너무 길지 않습니까? 딱 보더라도 요거 10일이죠. 예. 요거는 뭐 그동안 많이 다뤘으니까 또 맞출 수 있었습니다. 네. 23번 문제도 우리가 여러분 뭐 이건 눈 감고도 맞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선순위가 예, 지금 <laughs> 눈 감고도 맞출 수 있는 건데 제가 여기에 정답 표시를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예, 정답 표시가 지금 우선순위가요. 취업보호 대상자 그러면 가, 다, 나예요. 가다나. 가다나가 어디 있어요? 네. 그래서 시험 성적이 같은 경우에 채용 후보자. 제가 뭘 지금 잘못 여기 그 자료를 만든 것 같은데요. 네. 예, 취업 가, 가, 다, 나죠. 왜 없죠? 예, 시험 성적이 같을 때, 채용 후보자 명부. 시험 성적이 같은 경우 우선순위로 오는 것은 아마 저게 옮길 때 제가 뭘 잘못한 것 같습니다. 네, 취업보호 대상자, 그다음에 필기시험 성적 우수자, 그리고 연령이 많은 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24번 승진소요 최저연수. 아, 이번에 이 부분도 이제 개정이 됐기 때문에 바로 냈네요. 그래서 이게 1번과 2번은 일단 그 시간 선택제 짧게 근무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근무한 기간이 1년 이하여도 그냥 전부 다 최저 근무 연수에 포함시켜주고요. 1년을 넘었을 때는 이제 그 실제 일한 근무 시간에 비례해가지고 포함시켜주고, 요게 3번과 4번 중에 어느 하나는 틀리겠죠. 그죠? 뭐 문제를 이렇게 냈나 모르겠어요. 두 개 중에 하나는 틀리지. 예, 둘째 자녀라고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3번이 맞아요. 3번. 둘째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 만약에 그 시간 선택제 전환공무원으로 근무를 하게 되면 3년을 근무했을 때 그 기간을 전부 근무연수에 포함시켜 줍니다. 이거 법 조문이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네. 그 3호를 보시면 자녀 양육을 위해서 할 때 둘째 자녀부터 3년의 범위 내에서 그 기간을 전부 계산해 줍니다.
25번 문제입니다. 네, 별도 정원으로 인정되는 경우로 옳지 않는 것. 이것도요. 요거는 이것도 내용은 많은데 이걸 한눈에 여러분 사진 찍듯이 눈에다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제가 제 기본 교재에 있는 표거든요. 그대로 눈에다 담아두면 돼요. 이거는 그대로. 그래서 보면 1년 이상 파견이 쭉 있고, 그래서 이번에 거기 밑줄 친 부분을 출제한 겁니다. 예, 업무 폭주로 인한 행정지원의 경우 긴밀한 협조가 필요한 특수 업무 공동수혜. 요거는 이제 1년짜리들이고, 쭉 내려오면 교육훈련은 6개월 이상이잖아요. 예, 교육훈련 6개월 이상 파견됐을 때. 그리고 정년 맨 아래 정년 잔여 기간은 이제 1년 이내. 아마도 다 맞추셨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이런 것들은 이제 분명히 출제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 깊게 보셨으면 뭐 다 맞출 수 있어요. 6개월 이상. 제가 처음에 이제 이번에 까다롭게 출제됐다 이렇게 처음 말씀드리고 시작했는데, 막상 이게 이제 준비를 한 분은 그 하늘이 도와주셨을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보셨으면 다 다 맞출 수 있었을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공부를 안 했으면 또 만만한 문제는 하나도 없었고, 그죠? 예, 다 틀리게 돼요. 이거 제대로 공부를 안 해놓으면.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상으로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